씨빅 가구 빅데이터는 세종대왕의 한글 창제 정신을 잇는 AI DX 시대의 데이터 인프라입니다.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백성들이 글을 몰라 뜻을 제대로 펼치지 못하고 억울함을 호소하기 어려웠던 안타까운 현실 때문이었습니다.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 훈민정음 해례본 서문처럼 한글은 백성 모두가 쉽고 편리하게 배우고 사용하여 지식을 얻고 소통하며 자신의 삶을 개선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한 애민 정신과 실용주의적 혁신의 산물이었죠. 그리고 오늘날 씨빅의 가구 빅데이터는 이러한 세종대왕의 한글 창제 정신을 현대적으로 잇고 있습니다. 놀랍도록 유사한 세 가지 타당성을 통해 그 가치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 지식과 정보의 접근성 확대. 데이터 문맹 해소. 한글 창제 이전, 한자라는 장벽 때문에 소수 특권층만이 지식과 정보에 접근할 수 있었습니다. 세종대왕은 백성들이 쉽게 배울 수 있는 글자를 만들어 정보의 불평등을 해소하고 스스로 삶을 개척할 토대를 마련하고자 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 데이터는 새로운 시대의 언어입니다. 하지만 데이터를 다루고 분석하는 기술은 여전히 전문가의 영역으로 남아있죠. 많은 정책 입안자나 기업 실무자, 그리고 일반 시민들은 방대한 데이터 속에서 의미 있는 정보를 추출하고 활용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우리는 이들을 데이터 문맹이라 부릅니다. 씨빅의 가구 빅데이터는 이러한 장벽을 허뭅니다. 질문이나 설문 없이도 600개 항목의 방대한 가구 라이프스타일 프로파일을 생성합니다. 일반인이 직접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어려움을 덜어주고 복잡한 통계 지식 없이도 직관적인 시각화와 AI 자연어 생성 특허를 통해 데이터를 쉽게 이해하고 활용하도록 돕죠. 마치 한글이 글자를 몰랐던 백성들에게 지식의 문을 열어주었듯이 가구 빅데이터는 데이터 문맹의 장벽을 낮춰 모두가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 있는 길을 제시합니다. 2. 소통과 이해 증진, 사람 중심의 가치 실현. 한글은 백성들이 서로 소통하고 나아가 국가와 소통하는 중요한 도구가 되었습니다. 세종대왕은 한글을 통해 백성들의 목소리를 듣고 그들의 어려움을 헤아려 정책에 반영하고자 하셨습니다. 이는 단순한 언어 도구를 넘어 백성 개개인의 삶을 이해하고 그들의 필요에 부응하려는 지향점을 담고 있었습니다. 씨빅의 가구 빅데이터는 사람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수많은 정책과 마케팅이 실패한다는 문제의식에서 출발합니다. 대한민국 2400만 가구의 소득, 소비, 심리 상태까지 정밀하게 추정함으로써 정책 입안자나 기업이 국민과 소비자를 더 깊이 이해하고 그들의 실제 삶과 필요에 맞는 맞춤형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특정 지역의 고령 가구 비중과 치매 예측 확률을 파악해 선제적인 복지 정책을 수립하고 소비 성향이 높은 가구군을 파악해 정밀한 마케팅 전략을 세우는 것이 그 예시입니다. 한글이 백성의 삶을 이해하고 소통하는 데 기여했듯이 가구 빅데이터는 데이터를 통해 사람을 이해하고 사람 중심의 정책과 서비스를 구현하려는 강력한 타당성을 가집니다. 3. 실용적 문제 해결과 삶의 질 향상 이로움의 추구. 한글은 실생활에서 백성들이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표현하고 농업기술 등을 습득하는 데 실질적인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는 추상적인 가치를 넘어 백성의 삶에 직접적인 이로움을 제공하려는 세종대왕의 실용주의적 면모를 보여줍니다. 씨빅의 가구 빅데이터 역시 현장의 실제 문제를 해결하고 삶의 질을 향상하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데이터가 없어서 판단을 미루는 일은 없어야 한다는 메시지처럼 가구 빅데이터는 행정, 마케팅, 금융, 유통, AI DX 등 다양한 분야에서 그 실용적 가치를 증명합니다.
위기 가구 조기 예측, 복지정책 정밀화, 타겟 마케팅, 고객 리스크 분류, 예측 모델 학습 데이터 확보 등은 모두 현실의 비효율을 개선하고 더 나은 의사결정을 가능하게 하여 궁극적으로 우리 국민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씨빅의 가구 빅데이터는 단순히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기술을 넘어 데이터라는 새로운 언어를 통해 모든 사람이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는 애민, 실용, 소통, 지식 확산이라는 세종대왕의 한글 창제 정신을 현대적으로 계승하며 AI DX 시대의 중요한 혁신이자 우리 사회 발전에 기여하는 강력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